Hi hi hi, 안녕하세요.
와.
뭐야, 여기 이거 뉴 브레이커즈인가?
아, 아서님.
아서님.
네, 뉴 브레이커즈.
아, 네,
건방지님도 있거든요.
아서님 겐지 근데 너무 좋아.
네, 너무 좋아 진짜.
대사제님 뚝배기 좀 깨주세요.
뭐 봐달라고 하면은
진짜 든든해요 개인적으로.
네.
윈스턴 했을 때 뭐 봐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바로 따라오시는 분 처음 봤어.
네.
아니 솔직히 그거 그거 뽕 줄 테니까 뭐 하라고 하면 바로 딱딱 해주시던데.
네. 네.
아.
이거 그러면은 그 아서님 딜러 거- 디- 아서님하고 건방님이 딜러 가시고 우렌님 딜러 한번 해, 그 윈스턴 한번 해보시겠어요?
아.
윈스턴이요? 오케이.
네.
어, 나 마이크 꺼져 있었어. 아, 대박.
어 대박.
혼잣말 혼잣말 하셨네.
어 그러네.
네. 그리고 델리만주님이랑 이제 뭐 힐러 안 되시는 분?
저 힐러 할까요?
아, 저 힐러도 잘하는데.
딜러를 더 잘하셔요.
저도 나름 아나.
진짜 하나 안 먹는다.
이렇게 가죠?
진짜 딜러는 하고 싶지 않은 연습을 좀 해요.
네.
아. 루시우?
네.
확인.
깜짝 솜브라는 아니고. 디바, 루시우, 디바.
저기 방벽 방벽팀이에요.
그 방벽 뒤로 넘어가서 그 라인 물게요.
이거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.
라인 라인 뛰기.
네, 라인 라인 물어요, 라인 물어요.
라인 부좋아, 라인 부좋아, 라인 부좋아, 라인.
어, 나 죽겠다.
어, 라인.
라인 딸피, 라인 딸피. 다운.
아, 아,
디바 부좋아, 디바 부좋아.
네, 디바 부좋아.
아, 나 잔다.
겐지 키워줘, 겐지 키워줘, 겐지 키워줘. 안 돼.
아, 힐 주고 있어, 힐 주고 있어.
다 비켜, 다 비켜.
아, 살았어, 살았어.
어, 아, 안 살, 살, 살았어, 나이스.
아, 뒤에 트레.
예.
어, 장전 장전.
저 지금 아 이거
오케이.
아, 이거 죄송. 내가, 내가, 내가 깨워.
윈스턴님 무는 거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아, 뭐야.
어, 저쪽에 그 아나 물게.
나 튕겨내기 썼는데?
아나 아나 아나.
지금 겐지 없어요?
디바 터졌어요.
없고.
빠져야 돼. 윈스턴 빠져야 돼.
나 근데 빼자, 빼, 빼, 빼.
아, 우리
빼자, 빼자, 빼자.
다시 가요, 다시. 겐지궁 다 찼어요.
아니, 너무 정직하게 들어가나 보다 내가.
네. 많이 정직해요, 지금.
신혜님의 메르시가 없으니까 편하다.
네. 우측으로 돌아요, 이쪽으로.
어디, 어디.
동상 우측으로 돌게요.
네.
그 윈스턴 여기 이 층에서 깔짝깔짝 거릴게요.
네. 깜짝깜짝 하다가 보실 거 바-
윈스턴님 거기 디바, 디바.
디바 저 디바 물어요.
말씀해주세요.
디바 디바 지금 반피.
디바 물어요.
거점에 도착했습니다.
저 디바 물게요.
라인 부좋아.
디바 떨어졌어요.
저 저기 비트 까졌어요.
힐 밴 트레 힐 밴.
나이스.
디바 부좋아.
네, 디바 부좋아.
어? 아, 저 살려고 했었는데.
디바 터졌어요.
저기 루시오 잘랐어요. 송 하나. 송 하나 지금 잘랐어요.
어, 우리 많이 잘랐는데?
아나컷, 아나컷, 아나컷.
아, 컷 들어가요, 들어가.
야, 그대로 하죠, 그대로 해도 돼.
많이 잘랐어, 많이 잘랐어.
네, 그대로 해도 돼, 그대로
나이스.
그 정면에서 그 마지막 할게요.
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.
네.
이게 거점 줄, 예, 뭐야, 이거.
초론.
오케이.
네.
루시오 컷.
오케이.
오.
컷까지. 윈스턴! 아이고.
아이고.
너무 무리했어. 뒤로 빼요, 뒤로 빼요. 아, 쭉 빼요.
빼, 빼, 빼.
건방진님도 빼요, 그냥.
아, 근데 저기도 내 루시오 없어가지고 그렇게까지 대치를 적극적으로 안 할 거예요.
네.
오.
성공의 어머니라고.
내가 딸피 만들어 놓으면 아성님이 다 정리해 주셔가지고.
맞아.
아, 우리가 팀원을 아성님을
어, 나 칭찬받나.
아이, 그런 말 하지 마세요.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그래. 아이고, 막.
안 돼.
아, 나.
네.
나이스 나이스 볼.
아, 나만 죽었어.
라인 재웠어요. 라인 재웠어요.
지금
라인
라인이요.
네, 얘네.
라인, 라인, 다운.
그냥 라인 볼게요, 라인.
아, 나 탐이 없어.
다운, 라인 다운.
라인 컷 라인 컷.
아, 미안해요.
아, 나 맞았다.
좀만 빼면서, 좀만 빼면서.
힐 밴 다수 힐 밴 다수.
어, 힐 밴 다수래.
저 힐 밴 다수잖아.
디바 부좋아. 디바 컷.
이따가 디바 뭐, 뭐, 이따가 할게요, 맥비.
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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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겐지 가고 있어요.
저 원시 분노 있으니까 저 걱정하지 마세요.
몇 팁스 없어요? 네.
그냥 저기 그냥 몸, 그냥 몸 얘기할까?
인가?
잠깐만. 아,
어어어.
미안해.
트레 역행 빠졌어요?
이거 지금 우리가
야, 다 잘렸어.
어, 트레, 트레 한 방, 트레 한 방.
아, 트레.
디바도 죽었어요.
아, 트레 아깝다.
네, 빼야 돼, 빼야 돼. 그리고 엄청 멀어요, 지금.
일단 이거 안전하게 방벽 씌워줘야겠다.
어어, 나 튕겨냈는데?
이거 거의 서울에서 부산급이야.
맥크리 성광 빠지면.
네.
야타 오는 중.
겐지 돌게요.
디바 부좋아.
그러니까 윈스턴 내려갈게요.
트레 돈다, 트레 돈다.
이제 화물에 대체하려고 하면 얘기 좀
네.
딸피.
해주세요.
네.
저쪽 이제 슬슬 망치 있을 것 같은데?
아이고.
네. 안 돼.
아, 나 잔다.
아, 가지마.
배워.
라인 컷.
디바 부좋아.
아, 이거
몸으로 막아서 내가.
아니, 한타 할 거예요?
아, 나 죽을 것 같아.
아, 이거 왜?
아, 숨었는데.
루시우 원피.
가고 있어요.
아, 이거 안 되겠네.
비트 뺐어요.
디바 부좋아.
네.
겐지 힐 밴.
저 지금 밀어내고 있어요. 저 앞에 지금
네.
디바 개피, 디바 개피, 디바 봐야 돼, 디바.
라인이 다 밀어내고.
디바 터뜨려, 오케이.
디바 개피, 나 터졌어, 터졌어, 터졌어.
아, 펄스.
라인 뽕, 라인 뽕.
윈스턴 보고 있음. 윈스턴 케어 중.
네, 지금 디바 지금 죽었어요.
아, 망치 있다.
나이스.
라인 재웠어, 라인 재웠어.
어, 나이스, 나이스.
그 윈스턴 죽었어요.
네.
라인 다시 궁 나와요, 이제. 아이고.
뭐야. 이게?
나왔어.
안 돼!
진짜, 진짜 나만 쏘니?
어우.
감사합니다.
디바 죽었어요? 와, 이게 안 밀리네.
아, 이거 안 되겠다. 라인으로 갈게요.
네. 라인 따라갈게요.
아!
아, 괜찮아.
아, 라인 디바 가자.
일이야.
우리 그 아선 이거 금방 올 수 있어. 아선이 빠르네.
아, 여기 겐지궁 팔십삼.
네.
이게 한 번 공격에 다 밀어야 되는데, 궁 상태가 지금.
서버를.
저 없어요, 아예.
그거 저 말고 그냥 만호용공 들어야 돼요.
네. 디바 아예 없어.
겐지 뒤에, 아나님 뒤에 있어요.
이쪽으로 돌죠, 이쪽으로. 저 있는 쪽. 디바 있는 쪽, 디바 있는 쪽, 디바 있는 쪽.
오케이 오케이. 디바 있는 쪽으로 돌아요.
왼쪽으로, 왼쪽.
그 디바 쪽으로 돌아요, 다 같이.
아, 정면으로 가, 그냥. 저, 저 지금 어그로, 아, 나 이제 보고,
디바 부좋아.
알았어요. 정면으로 내려가.
라인
라인 재웠어, 라인
라인,
부좋아, 라인 부좋아.
재웠어.
라인 보자, 라인 다운.
라인 힐 밴 라인.
라인 컷.
저 비트 이렇게 빠졌어요.
저 지금 매트리스 없어?
석양. 아! 와.
라인 공 줄게요.
어, 나이스, 나이스.
망치 돼요.
맥크리커?
디바 재웠어, 디바. 디바
네.
나이스, 나이스!
재웠어.
트레 부좋아.
트레이서, 트레이서.
선생님, 선생님 잘한다.
아,
트레이서 반피.
아나 물어요,
디바 부좋아.
트레이서 좀 봤어.
아나?
잘랐어요.
디바 컷.
나이스. 밀었다, 밀었다.
네.
저, 저 붙였다가
아이고, 나한테 오지 마. <laughs> 나한테 오지 마.
트레이서! 아, 나,
아, 아, 나이스, 나이스. 오.
뭐야, 송하나, 송하나 잡아. 뭐야, 얘.
다운.
네, 밀어요?
저 라인 돌게요.
라인,
라인, 라인.
다운.
나이스, 밀었어, 밀었어, 밀었어.
라인 깔아온다. 이거 죽을 것 같은데?
솜브라 온다.
나이스.
솜브라. 솜브라 나왔다.
솜브라 나왔다.
정말 뺄 것 같은데? 아닌가?
손가락 빼겠죠. 근데 마지막도 손가락은 나쁘질 않네.
네.
디바 기용할 것 같은데?
떨어진다.
디바. 디바 부좋아.
저 궁극기 거의 다 준비됐어요.
여기 뒤에 트레. 트레 아닌가? 이거 뭐지?
저 손가락 컷.
아, 트레 정면.
손가락 컷.
트레 부조화. 트레 heal ban.
자, 손가락
Nice.
나이스.
트랙 컷.
나이스.
자, 방벽 내려, 방벽 내려.
저 망치 있을 거야, 이제.
아, 이거 너프 이거 못 피해요.
아, 아, 힐러 다 죽었다.
아! 이게 죽나?
그 우렌이 막아줬어, 하네.
아, 그냥 막으려고 했는데,
어, 이거, 이거 잡아야 돼.
네.
앞, 앞뒤 다 있어가지고.
나이스.
같이 가야 돼, 같이 가야 돼, 같이 가야 돼.
빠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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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요.
아, 오케이.
빠져요. 힐러 가는 중.
확인.
지금 라인 지금 리스폰돼서 빠르게 갈게요. 마지막 한타를 위해서 망치를 최대한 아껴놔요.
가요. 솜브라, 솜브라.
솜브라 궁 있나보다. 솜브라 궁 있나봐.
저 손가락 있어요. 손가락.
솜브라 딸피.
아! 아, 나 해킹이다.
나이스, 잘 막았어.
아, 나이스, 나이스. 망치 막았다.
잠깐 망치 이상한 데 들어갔다.
위에 라인 딸피.
저 방 안에 솜브라.
라인 컷.
라인 딸피.
고립 갔어요.
상대 안 없어, 상대 안 없어.
이거 디바 해킹 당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디바 부좋아.
루시 딸피, 루시 딸피야.
디바 부좋아, 디바 부좋아.
일단 이거 디바 일단 이거 망치 두개 팰게요. 망치 그 디바로. 그거 내 방벽 뒤로 와요.
야! 죽어!
방벽 뒤로.
안 죽어도 되는데.
이거.
이거 뒤로 빼, 뒤로 빼요. 살살.
저 부착당함.
안 돼, 오지 마.
아, 이거 초월 늦었다.
나이스. 나이스 월.
아,
컷.
아, 미안해요.
네.
아!
해킹 왜 이렇게 짜증나냐.
해킹. 겐지 해킹.
루시 힐 밴, 루시 힐 밴.
예.
디바 나본다, 디바 나본다.
디바 디바 봅니다.
아나 본다, 디바.
근데
아,
송하나, 송하나, 저 송하나요? 디바 송하나요?
저 겐지 힐 됨? 나이스. 아, 겐지 힐.
붙어야 돼.
힐 받을 수 있나? 아,
아 미안, 미안.
<laughs>
No no no.
일단 그 라인 왔어요.
라인 부조화, 라인 부조화, 라인 부조화, 라인 부조화, 다운.
라인 부좋아, 라인 부좋아.
Nice, nice! 아,
솜브라, 솜브라.
저 뒤쪽에
솜브라 해킹이.
손발 다운.
뒤쪽에 그 트레이서 돌아요.
나이스!
루시우, 루시우. 안아볼게요.
네. 이겼는데?
아, 나 이거 낙사다.
디바 재웠어, 디바 재웠어, 디바.
아이고.
해봐, 해봐, 그래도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내가 더 많아.
나이스. 루시우 컷.
라인 반피, 라인 반피.
저 너프 막아볼게요. 일단 라인 죽어요. 라인 죽을 수 없어요.
아래야 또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루시우 포커싱 해요, 루시우.
루시우, 루시우.
루시우 뒤, 루시우 뒤. 다운.
루시우 컷.
나이스, 밀었다.
어우,
왕.
와, 개 비겼다, 진짜.
아, 겁나 깊었네.
어우, 진짜 완전
예.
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
아, 힘들어.
아, 근데 다들 힐, 힐 나쁘지 않다. 좋다. 내가 제일 못하게 힐이요.
아니에요.
<laughs> 무슨, 무슨 말이야.
<laughs> 이면 십이 문자.
십이.
아, 근데 이거 적, 적의 시점으로 대사제님 보니까 대사제님 너무 잘 잘리는 이유가 있네.
네. 그쵸, 보이죠?
네, 보이네요, 확실히.
너무, 너무 뭐랄까, 너무 정직하게 움직여.
네. 네.
죽이기 좋은 대로 와요.
그러니까 얘, 내가 야타였는데 야타한테 졌어.
아이고.
<laughs>
아니, 저도 그거, 그래서 사제님 그 예측 수면총 좀 맞추고 그래요. 너무 정직하게 오셔가지고.
맞아. 저도 첫 판에, 첫 판에 몇 번 맞췄던 것 같은데.
네.
처음에.
이번에 제가 라인 해볼래요.
그럼 뭐 어떻게 할까요? 음, 그 아서님, 토르비언가?
응. 어떻게 가지? 네.
토리사가?
아, <laughs>
막판 토리사 어떻습니까?
진짜 가요? 안, 안 될 것 같은데?
안 돼, 안 돼. 안 돼.
어, 저 진짜 토르비욘 꺼낼 수도?
하실 거면 하셔도 돼요.
오케이, 갑시다.
소리도 괜찮을 것 같은데?
토리사?
어? 진짜 토르.
나 토리사 할 거야?
근데 토리사,
아, 저 오리사 그, 그 베스트, 그 베스트는 아니어도 한, 그 몇 이지 오리사가 경쟁전에서? 시간이? 플레이 시간이 일, 이, 삼, 사, 오.
그 토리사 한 번 뚫리면은 그냥,
그
아, 저 그냥, 그냥
줘야 돼.
번이나 막아야 돼.
<laughs> 그냥 줘야 돼.
가는데.
맞아요.
그 한 번을 막아야 돼, 그 한 번.
한번 열심히 케어해 봅시다.
전화부스 뒤쪽에다 설치하시죠, 여기.
저 이 층 갈게요, 이 층.
아, 아까 이 층 갈 거라고?
이 층이요? 아, 네네.
아, 지금 그 이 층 갈 시간 안 될 것 같은데?
네, 안 돼요, 그거.
아, 이거, 아니야, 여기다
일 층에 설치하세요, 그냥.
그냥, 거,
깔아요.
어어어어.
아니, 잠깐만.
아,
아, 제발.
이 층 가지 마.
망했다, 망했다.
어, 안 됐다, 안 됐다. 저 바꿈, 바꿈.
바꿔.
바, 바꿔요, 바꿔.
네.
애기들 봐요.
아, 잠깐, 오리사 혼자 하라고요?
아, 어, 여, 여기다가 방벽 좀.
아유, 아, 난 위도우를 봐서 빼려고 했는데, 겐지인 줄 알고 질풍참 보였어.
자,
자, 내 솔 오리사 실력을 보여드리자.
어허.
디바, 디바 왜?
아재님 위도우 하시네?
프레다운.
저 디바 지금 반피.
힐 밴.
딸피.
아, 터트려요.
디바 로봇 터뜨렸어요. 저 방벽 안에서 싸요. 그 라인 진짜 갈게요, 라인.
위도우 좀. 좀 떨고, 의사님. 떨었다.
아니 우리가 위도우 보러
어,
어차피 오리사 방벽은
갈게. 아 겐지 겐지님 있다.
겐지 일 대?
잠깐만요.
거점에,
아, 씨.
거점에 윈스턴, 윈스턴 봐요.
그 윈스턴 그 피 사백.
위도 개핀데. 아, 한 대 맞췄네.
어, 옆에 대사제. 아, 대사제?
<laughs>
<laughs> 너무 급했어. 대사제. 트레, 트레, 트레.
아, 저, 저 윈스턴 딸피.
윈스턴 힐 밴, 윈스턴 힐 밴. 개피 딸피.
나이스.
어,
아니, 애들이 오리사를 너무 폭격 가지고 오리사 픽포스라는 생각을 가져가지고 짜증난다.
트레이서, 트레이서 뒤로.
오케이.
네, 트레이서 호텔.
아까 전부터 계속 저기로 오게.
빠져요, 이거. 오케이.
그 트레이스 지금 그 매트릭스 지금 많이 빠졌어요, 지금.
매트릭스 없어 없어.
네.
거의, 거의 지금 쭉 빼고 있어요.
아, 있었어. <laughs> 네.
메카, 메카 탈피였던 것 같은데?
아, 메카 딸피였는데 못 잡았어.
아, 상대 위도우 육 인궁, 상대 위도우 육 인궁!
어?
그 윈스턴, 윈스턴, 윈스턴
아 나 미안 깨웠다.
아이고!
딸피.
안 돼!
윈스턴 뒤졌고 한 대.
윈스턴 컷! 뭐야, 뭐야. 얻어 걸렸네.
나이스.
그 디바, 디바, 디바. 디바 지금 매트릭스 거의 다 빠졌어요.
예, 아, 선생님 너무 앞이야.
오케이, 오케이. 빠짐, 빠짐.
저 수비적으로 가야 돼요, 이거.
우리 궁 다 있어.
육공.
저도 궁 있음.
공간 쓰고 너무 쉽게 막는데?
일단은 그, 그 나노 용검하고 그 다음에 오리사 궁하고 솔저 궁하고 그렇게 연기하죠.
네.
저기 위도우가 프리 딜이긴 한.
근데, 겐지가 용검 쓰기에는 위도우가 와가지고.
아, 위도 반핀데.
아, 우리 아서님을 믿어봅시다. 아서님 잘하니까.
어? 그러면 안 되는데.
아니야 이거 용검으로 그냥 이거 용검으로 아 뭐야 그냥 바로 빼도 돼.
안 돼, 안 돼. 펄, 펄 먼저 빼고.
초월 이제 빠지면 바로 그
어, 라인 잠들었어요, 라인 잠들었어.
아, 오리사 죽었어요. 오리사 신경 쓰지 마요.
오케이.
솔저궁 안 써도 될 것 같은데.
아, 괜히 썼다.
위도, 아, 그, 메카, 메카 딸피? 메카, 메카.
오케이.
그거 괜찮아요.
메카 컷.
여기.
오리사 궁 혼자 써도
콩 하나 살까요? 콩 하나 살려.
네.
저기 궁 얼마나 빠졌죠?
괜찮아요, 괜찮아?
저 겐지
라인공 빠졌어요.
이거 너무 너무 막 썼는데?
안 하고.
그 오리사 궁으로 한번 막아야 돼요, 이거를.
네.
<laughs>
네.
저 비트 있을 거야.
괜찮아요. 오리사는 버티는데 최고니까 최적화됩니다.
스파이크님, 윈스턴.
윈스턴 너무 정직해.
트레, 트레 소리, 트레, 트레, 트레. 트레 자꾸 뒤로 돈다.
확인 확인.
상대 파라 나왔다. 위도우 빠지고 파라 나왔어요.
오케이. 저 방벽 좀 아껴봐요.
네.
저 방벽 이제 깨질 거예요. 저 제 거 방벽 백이십.
으아! 으아!
저 라인 망치 있으면 안 돼. 이거 팔아야 돼.
아나 컷.
저 라인 살려야 돼. 저 궁 썼어요. 오리사 궁. 저 트레이서.
루시다운! 파라 떴어요.
아, 나 히오스.
파라 어디지? 아, 파라 왜 안 보이지?
그 파라 거.
아, 내가, 내가, 아, 파라 개피, 파라 개피. 아, 파라 한 방인데?
어디 있어, 파라? 파라 안 보여.
파라 진짜 실피였는데. 아, 아깝다.
아깝다.
아깝다, 아깝다. 겐지궁 칠십, 칠십오.
오케이.
윈스턴 뛰었고.
겐지 살려야 돼!
이거 매트릭스 없어.
그래!
아, 뭐야.
뭐야?
아이고.
어, 나 <laughs>
없어요.
건방진.
어이없네?
저 못살당했어요.
아니, 나는
어어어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
트래컷.
방에다가
살려보자!
제가 궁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.
아, 이거 안 되겠다.
라인 죽었어. 라인 궁 찼는데.
페이크인가? 아, 근데 좀만 버텨야 돼. 저, 궁, 궁, 궁 차요, 다시.
네, 비벼봐요.
상상력이야말로
네, 라인 궁 찼어요.
누가 들어가요?
라인 궁 찼어.
디바 재웠어, 디바 재웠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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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디바, 디바, 메카, 메카 컷.
야, 메카 컷.
아, 안 되는데. 아, 이거.
아니야, 이거 할 수 있어.
아, 이거 될 수, 될 수 있어, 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될 수 있어. 될 수 있어.
지키고 있어요. 걱정하지 마요.
할만해.
그 지금 파라는
송 하나 컷.
이거 파라만 조심하면서, 파라만
거.
나이스.
조심하면서.
파라 어딨어, 파라.
그 파라 지금 뭐.
트레, 트레.
파라 정면에, 우리 정면에.
나이스.
그 트레 지금 딸피.
오오오, 짱세, 짱세.
윈스턴 힐 밴, 윈스턴 힐 밴.
오케이,
오케이.
나이스!
와, 와.
아.
나이스. 어우.
최종 점수 삼 대
아, 자. 여러분, 제 오리사 실력 어떻습니까? 나쁘진 않죠?
오리사 좋아.
않다.
좋은 방벽이었어요.
수비 겐단단 데스네. <laughs>
내 토르가 제일 못했다.
아, 근데 그거는 위도우가
첫 판부터.
나오자마자 죽었어.
잘한 거예요.
아니야, 마지막에, 마지막에 용검 괜찮았어요.
진짜 마지막에
매운가? 아!
이거, 아싸! 뺏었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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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뺏었다!
아. 안 돼.
라인 뻘망치 지렸죠?
<laughs>
아, 라인님 혼자 오셨어.
스파이크님이 너무 돌진을 너무,
서로 라인 지렸죠.
네, 너무 심, 심하게.
아니, 망치를 쓰고 스파이크님으로 딱 맞추려고 했는데 못 맞췄어, 그거를.
스파이크님 돌진키 빼야 돼.
아.
맞아, 돌진을 너무 이상하게 쓰셔.
네. 시프트 빼야 돼, 진짜. 아니면 알트 에프사 누르든가.